유튜브 브랜드 채널을 운영을 하다 보면 관리자를 추가로 어, 지정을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다른 사람한테 인계를 받았는데 인증번호, 그러니까 전화번호가 그러니까 중복되게 설정이 되어져 있어서 문제가 좀 발생을 했는데, 그런 가운데 이제 방법을 찾다 보니 이 방법을 하면 변경된 사람한테만 그 인증번호가 오게 되더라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로 들어갑니다. 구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합니다. 고양시 청소년재단에 그 아이디를 부여를 받았고 비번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인증코드를 보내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저는 인증코드를 구글을 로그인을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 주셔야지 관리자를 추가 설정하는 게 별 어려움 없이 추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고양시 청소년 티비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어, 오른쪽에 보면 로고가 있죠. 로고를 눌러서 하단에 톱니바퀴 설정을 눌러봅니다. 여기 보면 가운데 채널 관리자의 관리자 추가 또는 삭제가 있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가, 가운데 권한 관리라고 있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 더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인증코드 받기 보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권한 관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오른쪽에 사람 모양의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이메일 주소를 받아서 붙여넣기를 해서 그 사람을 누르고요. 역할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소유자, 관리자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관리자로 선택을 해서 초대를 누르시면 이제 개인 구글 메일로 어, 관리자 초대 메일이 발송되어지게 되는데 거기서 수락을 하게 되면 관리자로서 승인이 되게 됩니다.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